4차 이하 다항식 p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p100의 값을 구하시오. p0은 0이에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px제곱 플러스 1은 px의 전체 제곱 플러스 1인데 지금 4차 이하 다항식이라고만 했고 그거 이해 조건이 거의 없어요. 4차 이하 다항식인 거랑 p0 넣었을 때 0인 거랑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px를 그냥 일일이 넣어서 해야 돼요. A, B, C, D, E로 해도 되고 A4, A3, A2, A1, A0 이렇게 해도 돼요. px는 우리는 일단은 A4의 x4제곱, A3의 x세제곱, A제곱의 x제곱 이렇게 해서 숫자랑 개수랑 동일하게 해서 보기 편하게 맞춰줄게요. 그 다음에 px에 0 넣었을 때 0이라고 했기 때문에 p0은 A0이 0이 나와요. 그렇게 되면 요 식에다가 px x 대신에 x제곱 플러스 1, px에 x 넣은 다음에 제곱을 해줄 수가 있겠죠. 저걸 이용해보면 a4의 x제곱 플러스 1의 4제곱, a3의 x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 a2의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a1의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a0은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없는 셈 치고 계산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일단은 전개를 해도 좋고 너무 전개할 게 많기 때문에 조금 남겨놓고 나중에 해도 괜찮아요. 이것이 뭐와 같다? px의 제곱. 그러면 a4의 x4제곱 플러스 a3의 x세제곱 플러스 a2의 x제곱 플러스 a1의 x의 제곱 플러스 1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편하게 계산하고 싶으니까 사실은 조금 식을 살펴봐야 돼요. 지금 여기서 얘는 모두 짝수차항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나요? 짝수차항만 존재를 해요. 왜냐면 우리가 x제곱이 계속 x 대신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x제곱을 여러 번 곱해도 결국 짝수차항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홀수차항은 차항의 개수는 모두 0이 되어야겠죠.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그러면 굳이 위에 거 전개하지 말고 밑에 거 먼저 전개를 해볼게요. 그리고 전개를 하면 A4의 제곱 곱하기 x의 8승 플러스 a3의 제곱 플러스 x의 6승 곱하기 x의 6승 더하기 a2의 제곱 곱하기 x의 4승 플러스 a1의 제곱 곱하기 x의 제곱 하고, 이거 우리 항상 항 3개로 했었는데 항 2개도 거의 마찬가지예요. 일단 이거까지 하고 나머지는 천천히 해보면 플러스 2에 A4하고 A3 곱한 거 곱하기 x4승 x3승 이런 식으로 다 적긴 어렵지만 A4하고 A2하고 곱한 거 X A4하고 x4승 x제곱 두 개 A4하고 A1 x4승하고 x 더하기 A3하고 A2 A2도 있어야 되고요. x3 x제곱 더하기 2 A3 A1 x세제곱 플러스 A 곱하기 x. 만약 이해가 잘 됐다면 여기까지 일일이 적을 필요는 없어요. 3제곱 곱하기 x A1 x제곱 곱하기 x 이렇게 6개가 나오면 돼요. 그러면 지금 얘가 x7승, x6승, x5승, x5승, x4승, x3승이에요. 그럼 홀수 차항인 친구만 보면 x7승, 7의 제곱, 그 다음에 x6의 제곱은 짝수고 x5의 제곱, x5의 제곱, x3의 제곱. 요 아이들은 0이 되어야겠죠. 그걸만 정리해주면 a4, a3은 0이 돼야 되고 a4 곱하기 a1 더하기 a3 곱하기 a2. 사실 우리가 a4, a3 이런 식으로 차수랑 같이 했기 때문에 지금 3 더하기 2는 5고 4 더하기 1은 5잖아요. 둘 다 x5승의 계수라는 거 알 수 있어요. A2, A1은 0 이렇게 나와야겠죠. 이렇게 하고 우리가 지금 두 개 비교를 아직 다 안 끝냈어요. 이 두 개 비교를 해보면 상수항이 1인 거 알 수가 있고 최고차항이 밑에 식에서는 x4의 제곱 이고 위에서는 그냥 x4로 되어 있죠. 그래서 최고차항만 비교를 차항 계수만 비교를 해보면 위에 식에는 a4, 밑에 식에는 a4의 제곱으로 되어 있죠. 그다음에 상수항끼리 비교를 해보면 위에서는 지금 1 되어 있는 거 보이나요? 1, 1 이것들이 상수항으로 나오면 a4 더하기 a3 더하기 a2 더하기 a1은 상수항 1 이렇게 되겠죠. 위에서는 다 x가 남아있기 때문에 상수항이 나올 수 없어요. 여기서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이 a4가 1 또는 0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1이 되면 우리 지금 구한 것만 정리를 쭉 해볼까요? 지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친구들을 1번, 이 친구들을 2번이라고 해볼게요. A4가 만약에 A4가 1이라고 하면 요 1번 보이나요? 1번, 1번, 4, 1번에 A4가 1이기 때문에 A3은 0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A3이 0이고 A4가 1이므로 A1도 0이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전부 다 A2까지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아요. 따라서 우리가 A4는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A4는 0이므로 A1 곱하기 A2는 0인 것과 A4가 지금 0이라고 그랬으니까 A2 곱하기 A3도 0이어야겠죠. 그리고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이 0이므로, 1이므로 이거 이용해서 구할 수 있어요. 지금 두 개 다 0이어야 되기 때문에 A2가 0일 확률이 높겠죠. 이것도 A2가 0일 때 0이 아닐 때 두 개로 나눠서 모순이 되는지 성립이 되는지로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일단 A2가 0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A2가 0이 아니면 A1이랑 A3은 무조건 0이어야겠죠. 그럼 A2가 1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PX가 x제곱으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위에 있는 이 조건이 성립할 수가 없어요. x제곱이기 때문에 상수항이 나올 수가 없죠.
조건 나에서 이게 만약에 px가 x제곱이라고 한다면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 x제곱의 제곱 플러스 1 이게 성립할 수 없어요. 왜냐면 x4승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1인데 얘는 x4승 플러스 1이죠. 따라서 모순이 나와요. 그렇다면 당연히 아까 a2가 0이 되어야 되고요. a1 더하기 a3은 합했을 때 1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px를 a1, a3, a1의 x로 둔 다음에 아까 나식에 똑같이 대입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a3의 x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 더하기 a1의 x제곱 플러스 1은 a3의 x세제곱 플러스 a1의 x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와요. 두 식을 쭉 전개를 해보면 앞에 a3이랑 a3의 제곱, 최고차항 비교해보면 a3은 a3의 제곱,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3은 0 또는 1, a3은 0이 되면 a3이 1이 되면, 만약에 a3이 1이 되면 a1은 0인데 px가 x세제곱이 돼요. 그러면 이거 아까 홀수차항은 없다 그랬죠. 없음에 모순이 되기 때문에 a3이 0이 되어야 되고 a1이 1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px는 x 이렇게 간단한 식이 나오는데, 간단한 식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모순점을 다 일일이 확인하면서 구해야 되는 문제예요. px는 x라고 했기 때문에 p100의 값은 100이 나올 수 있겠죠. 좀 어려운 문제.